자, 지금 rm rf를 이 프로젝트, 현재 프로젝트 폴더에 있는 repository를 지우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 branch가 사라지죠. 자, 이 상태에서 cd src 됐죠? 요거는 프로젝트 폴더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, 자, cd src 하면 이제 src 폴더로 들어가겠죠. 자, 여기에서 git status 한번 해보시면은 아, 안 되겠죠. 일단 git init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src 폴더 밑에 있는 것만 관리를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git status 그래서 한번 확인해 주시고, 보시면 day 원이라는 폴더가 빨갛게 뜨죠. 자, 저희는 이제 요거를 어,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폴더 안 만드셨으면 파일 목록이 쫙, 쫙 뜨실 거예요. 그러면은 하나씩 하지 마시고 git add 점 하시면 된다 그랬죠. Git add 점. 자, 해서 다시 status 해보시면은 오늘 했던 파일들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. 자, add 하면 commit 해야 이제 저장이 되죠. Commit 하실 때 이 메시지 꼭 넣어 주시고, 자, 오늘 한 내용 일 일차 자바 일 일차 이렇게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장됐죠? 자, 그 다음에 원격 repository 다시 생성해 줄게요. 자, GitHub 들어가셔서 자, new 하시면 되죠. 아까 저는 자바 basic이라고 했는데 자, 아까랑 똑같이 하면 안 되니까 일단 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자바 basic을 지우고 다시 만드셔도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인지하기 편한 이름으로 지어주시고요. 만들겠습니다. 이후로는 좀 비슷한데 일단 요거 복사하셔야겠죠? 자, 원격 저장소 주소 복사하시고 일단 뭐 해야 되죠? 등록해야죠, 등록. 자, 우리 작업 자, 폴더 이거 IntelliJ 작업 폴더 들어와서 아까 commit까지 다 한 부분, 자, 여기서 remote add origin 이렇게 등록해 주시고, 자, 등록됐으면 git push origin main 저장소에다가 밀어 넣겠습니다. 자, 됐고요. 그 다음에 자, 확인은 여기 가서 확인하시면 되죠. 자, 자바 day 원이라고 해서 올라왔어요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이 학원에서 하시면 되는 내용이고요.